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미남이 브이로그예요.
찌, 찌개를 어쩔 수 없이 먹어야 될 때는, 될 때는 순두부찌개 이런 거 있잖아.
오늘은 제가 춤을 추도록 할 거예요. One two one two one two three one two three.
난 국물 절대 안 먹어. 국물 안 먹는 것도 내가 되게 습관이 됐기 때문에 국물을 아예 안 먹어.
미남이는 귀여워.
국물만 건져 먹는데, 그리고 나는 항상 순두부찌개 막 맹물 있지.
미남이는 귀여워. 하 하 미남이는 귀여워. 하 하.
맹물 막 엄청 타가지고 먹어. 근데 난 뜨거운 것도 싫어하니까 호호 불어서 먹는 것도 나는 안 좋아하니까 막 그 물 타가지고 먹는 밍밍하고 난 그게 더 좋아서 사람들이 막, 막 순두부찌개 냄새 신기하게 자주 먹는 이러면서 한국인들 되게 짠 거, 짠 음식을 좋아하잖아.
그리고 오늘은 미남이가 좋아하는 장난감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. 미남이가 제일 좋아하는 첫 번째 장난감 아이언맨입니다. 이거는 여기 뒤에 버튼 보이세요? <laughs> 버튼을 누르면 소리가 나는 건데, 자, 자 보이세요? 불빛도 납니다.
나도 그래. 근데 막 국수 이런 데는 좀 안 주잖아, 음식이.
이게 미남이가 제일 좋아하는, 어이구, 미남이가 제일 좋아하는 애청 첫 번째 장난감이에요.
좀,
그리고 두 번째로 좋아하는 장난감은 이거.
응.
이거는 라인플레이 씨지브이에서 어, 팝콘을 사면 주는 건데, 여기 안에 보이시, 보이시면 여기 이렇게
아, 어, 나, 난 그런, 나 그런, 난 그런 데가 좋아.
자크가 있잖아요.
단체로 하는 데.
열잖아요. 안에 뭐 넣을 수 있는 그런 것도 있고요.
응,
이걸로 세트로 있는 장난감도 있습니다. 그리고 미남이가 제일 좋아하는 이불.
맞아, 맞아.
아, 이게 냄새가 정말 좋죠. 근데 여기가 빵꾸가 났거든요. 구멍 났는데 이게 전부 다 미남이가 뜯은 흔적입니다. 버리려고 했는데 미남이가 제일 좋아하는 이불이기 때문에 안 버리고 있고, 그리고 뽀득이, 이 소리 나는 뽀득이.
어, 그런 거 막 나 입맛이 바뀐 게, 특히나 이런 데 집에 특히 그 둘이 좀 먹긴 해. 근데 좋아해.
이거는 미남이가 제일 좋아하는 소리예요.
그래도 내가 재료만 딱 있으니까 좋아는 하는데 아직도 내가 굳이 막 먼저 시켜 그러진 않아. 너 입맛이 바뀌었어, 아예. 어.
다음에 만나요.
완전 다.
안녕.